판결은 당연한 판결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김 의원님께서는 하지만은 그 일각에서는 대법원이 국회 입법권을 침해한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대부분도 이 국가 권력 구조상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입장에서 조심스럽게 자기들 견해를 피력한 것이지 입법권에 대한 간섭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네. 반론 있으십니까?
이, 어, 대법원이요. 어, 위헌 판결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칠십 년대 이런 발언들을 과감하게 했다면, 그리고 그 많던 악법이 존재하던 칠십 년대 이런 발언을 했다면 훌륭한 대법원이었겠죠. 어.
일단은 요즘 이제 폐지하자는 그런 주장들이 더 세게 나오니까 헌법재판소나 대법원으로서도 우리가 국가 최고기관으로서 우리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이런 필요성 때문에 나온 것이지 그게 다른 의도가 깔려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좀 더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아직까지 여야 당론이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 벌써 어, 열린우리당 의원 팔십여 명, 또 다른 당까지 합하면 백여 명 정도의 의원들이 폐지에 서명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최재천 의원께서 먼저 그러면 왜 국가보안법이 폐지돼야 한다고 보시는지 아까도 조금 말씀을 하셨지만 구체적으로 좀 짚어주시죠.
국가보안법이 간첩 잡는 법이 아닙니다. 아, 간첩은 예를 들면 남파 간첩이 가장 나쁜 간첩일 텐데 연간 지금 간첩이 몇 명쯤 잡힐 것 같습니까? 다섯 명 내외입니다. 국가보안법의 적용은 전적으로 남한 국민들을 위한 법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실은 남한 사람들이 적용을 받은 법이에요. 우리를 처벌하는 법이고 우리를 옥정하는 법입니다. 국가안보와는 크나큰 상관이 없는 법이에요. 진정한 의미의 국가안보는요, 사회적 다양성이 보장되고 시장 원리를 통해서 도태돼야 되는 겁니다. 잘못된 사상은 도태돼야죠. 흔히 한나라당에서 이런 비판들을 합니다. 자, 국가보안법 없으면 광화문 네거리에서 인공기를 흔들고 적기가를 불러도 처벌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건 현행 국가보안법으로 처벌할 수 없습니다. 처벌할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건 앞으로도 처벌할 가치가 없고 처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건 시장이라는 사상의 시장에서 국민들이 철저히 도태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신뢰를 가지고 있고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리 국민을 저는 믿는 겁니다. 국민에 대한 신뢰, 우리 체제에 대한 자신감, 우리 사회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저희들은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는 거고, 국가보안법이 지금까지 정권 안보만을 이루어왔다는 점, 그리고 경제에서도 글로벌 스탠다드가 있듯이 법률에도 legal standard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국제인권규범은 우리나라의 법과 똑, 똑같은 효과를 갖는 겁니다. 이건 헌법이 정해놓은 겁니다. 국제인권규범에 따라서 폐지를 권고하고 있고 이미 국가보안법을 적용받았던 사람들이 대통령이 됐고 장관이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도 문제를 삼고 이걸 자신감 없이 받아들이는 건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저도 뭐 우리나라가 국력이 회복돼 가지고 어떤 사태든 자신 있게 대처해야 된다는 데 대해서 이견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북한은 그 노동당 규약에 보면은 남한을 해방해야 될 대상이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북한 헌법에서는 남한을 우리 원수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핵개발을 포기하고 있지 않은 징후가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북한을 동조하는, 그야말로 체제를 위협하는 세력에 대해서 국가의 안전장치는 여전히 필요하다는 거죠. 아까 최 의원께서 말씀하신 광화문 네거리에서 시위를 하는 처벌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그 사람의 내부적인 사상 같으면은 처벌할 가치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이슈화되어 가지고 하나의 집단적인 세력이 형성되고 또 그 세력이 활동을 하고 있다면은 이거는 국가의 안위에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국가보안법 폐지되면은 그 사람들 전혀 처벌할 길이 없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국보법 위반자가 한 이삼십 명 수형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폐지하면은 이 사람들 형 집행을 면제가 석방이 됩니다. 이럴 때 이 사람들이 또 어떤 집단적인 세력을 형성하지 않는다고 보기도 어렵거든요. 이런 등등의 사유로 음, 미뤄볼 때 국가보안법 여전히 우리 사회 안전장치로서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바로 말씀드리죠. 어, 팔월 현재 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돼 있거나 형 집행을 당하고 있는 사람은 고작 열네 명입니다. 그리고 이 법을 폐지할 때 원칙적으로 형 면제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만 경과규정을 두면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 형을 끝까지 살리는 쪽으로 경과규정을 두면, 두면 되는 거지, 그 열네 명이 나와서 좌익 세력으로 준동할지 모르고 반국가단체를 구성할지 모른다는 이유로 이 법을 폐지할 수 없다. 이건 대단히 미대한, 미세한 논리고요. 그 다음에 광화문 네거리 그러면 때로 나와서 하면 어떨 것이냐. 이건 간단히 처벌할 수 있습니다. 범죄단체 조직죄도 있고, 그 다음에 집시법도 있고, 집단활동을 막는 우리 법들이 충분히 형법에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유로 존치한다는 건 말도 되지 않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우리가 북한을 과연 어느 면으로 봐야 되냐 이거죠. 북한은 물론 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군대 가지고 있습니까? 북한은 무력 침공에 언제든지 대항하려는 그런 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충분히 군사력을 대비합니다. 국방 예산으로 연간 이십 퍼센트를 쓰는 나라입니다. 왜 우리가 군대를 둡니까? 가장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굳이 북한을 주적으로 규정하지 않더라도 북한의 무력 침공에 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 최소한의 준비를 우리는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다만 최근에는 변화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걸 명심을 해야 됩니다. 북한도 전에는 수도를 서울로 했었습니다. 근데 구십팔 년에 북한도 형법을 개정하면서 대-, 자기 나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도는 평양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남한을 무력적하겠다는 노동당 규약은 있습니다만 자기들 헌법에서는 일단 북방부 내에서 혁명투쟁을 완수하자 이런 쪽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 북한도 변하고 있다는 걸 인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마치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면 안보 관련 형사법이 전부 다 없어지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란죄가 있습니다. 외환죄가 있습니다. 바깥에서 환을 불러오는 것. 간첩죄가 있습니다. 범죄단체 조직죄가 있습니다. 이런 온갖 법률들이 충분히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형법을 만들 때는 국가보안법 폐지를 전제로 그런 조항들을 충분히 만들었기 때문에 법률적으로는 어떠한 하자도 없습니다.
우리 최 의원님은 보안법 폐지돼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까 뭐 형법상의 죄로서 인권기 흔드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조항들은 가치 중립적인 조항이라는 거죠. 소요죄. 그야말로 교통질서 혼란하니까 일반 교통방해죄를 적용하자 이런 거지, 그 사람들이 이념에 입각해가 잘못된 이념, 우리 체제를 전복하려는 이런 가치를 가지고 접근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이제 형법으로서 모든 게 다 처벌이 가능하다 이거 말씀을 하시지만, 형법의 조항은 대부분이 보면은 현실적인 무력 충돌이 일어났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 상태가 발발한 혹은 그 일촉즉발의 그런 순간을 전제로 한 것이지, 우리와 북한처럼 이렇게 이제 긴장 상태만 유지되고 있는 이런 걸 전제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형법으로 다 이렇게 대체해가지고 처벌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는 것입니다.
네.
네, 다시 말씀드립니다. 국가보안법의 적용을 받는 대상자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첩은 연간 다섯 명 적용됩니다. 연간 다섯 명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불과 이백 명 내외입니다만은 지금까지 통계를 보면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는 약 구십 퍼센트가 학생들한테 적용합니다. 한청년 학생들에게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동운동가들한테 적용됩니다. 세 번째는 재야세력, 흔히 민주화운동 투쟁을 쭉 해온 그런 사람들한테 적용됩니다. 과연 이 법이 누구를 위한 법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법은 어떠한 경우에도 가치 중립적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질서는 헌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열린우리당 시장경제 질서 철저히 존중합니다. 그 다음에 열린우리당 사회민주적 기본질, 아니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철저히, 철저히 존중합니다. 이 점에서는 한나라당과 어떠한 차이도 없습니다. 저희들은 시장경제 존중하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존중하고 그 질서를 존중하기 위해서 헌법을 해석하고 있고 나머지 법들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나 시장질서를 체제하는 체제에 대해서, 시장질서를 위협하는 세력에 대해서 저희들은 분명한 공격용 무기도 가지고 있고 방어용 무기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왜 이걸 자신 없게 생각하는지 저희들은 이해할 수 없고, 이건 궁극적으로 시민이나 사회에 대한 불신에서 기초하는 거라고 저희들은 생각하는 겁니다.
저희들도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우리 헌법에 보면은 대통령의 책무로서 국가를 보위하고 국헌을 준수할 의무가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 또 집권 여당 같으면은 그런 누구보다도 체제 수호의 의지가 강하고 야당은 반면에 이제 자유라든지 자기들 권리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데, 지금 이 국가보안법 폐지 문제를 놓고 볼 때는 여당과 야당의 입장이 뒤바뀐 듯한 이런 이제 안타까운 생각이 참 많이 들고 있습니다.
네. 어, 아까 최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지만 국보법이 폐지되더라도 형법으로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어, 하는 지적도 많거든요. 음. 근데 김 의원님께서는 없다, 대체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대체할 수 없는지 좀 짚어주시죠.
어, 일반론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긴장 상태와 무력 충돌의 현실이라는 이런 이제 요건상 차이 때문에 형법의 일반적인 규정들이 적용되기 어렵고, 그리고 이제 논란을 했습니다만 광화문 네거리에서 다수의 집단이 모여서 인공기를 흔들며 김정일을 찬양한다든지, 안 그러면은 뭐 주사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인터넷에 카페를 만들고 동조하다가 모여서 집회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현행 형법의 규정으로서는 도저히 처벌할 근거를 찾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당의 일부 의원들도 이걸 형법에다가 처벌 조항을 만들자라는 의견도 있었고, 또 이것을 보완해야 된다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저 이를테면요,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형법을 개정하면서 사이버상의 범죄에 대해서는 전부 다 현행 형법이 적용이 가능한 것으로 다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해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광화문 내거리 다시 강조합니다만은 얼마 전에 국회 법사위원회에 김성규 법무부 장관이 출석을 해서 이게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김재경 의원은 처벌할 수 있다는, 처벌할 수 없다는 쪽이고 저는 아니, 처벌할 수 있다는 쪽이고 저는 처벌할 수 없다는 쪽이었죠? 그랬죠? 아, 아, 그래서 아니, 김, 저는, 저는 현행 법률로 처벌할 수 없다는 겁니다. 현행 국가보안법으로. 국가보안법 폐지되면 처벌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법률로도 처벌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논리.
명백하고 현존하는 위험이 있어야만 처벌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처벌할 수 없는 겁니다. 현행 국가보안법으로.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국가보안법을 강화하자고 그러십시오. 그걸 처벌하기 위해서. 왜 이걸 폐지하면 처벌할 수 없다고 그러십니까? 지금 처벌할 수 없다고 김성규 법무부 장관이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 왜 지금 처벌할 수 있는데 폐지하면 처벌할 수 없다고 강변을 하십니까?
그건 김 장관님의 그런 그 발언의 제외는 이게 이제 단순히 그런 행위를 했다고 다 처벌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단서 조항이 있거든요. 국가의 안위를 위태롭게 하는 증을 알면서 그런 행위를 했을 때 처벌할 수 있으니까 그런 요건이 있는지를 한번 따져가지고 그 요건이 있다면 당연히 처벌할 수 있는 거고, 정말 국민학교 애들이 몇 명 모여가지고 아무 뜻 없이 그런 행위를 했다면 그건 처벌 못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강조할 필요가 없다. 자, 거기에 국가보안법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서 폐지를 주장하는데 저는 국가보안법 위반입니다. 왜냐하면요, 북한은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국가보안법 철폐를 주장합니다. 저는 지금 북한의 주장에 동조하고 있는 꼴이 되는 겁니다.
단 일 퍼센트라도 미필적 인식이, 아, 내가 지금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는 것이 북한의 주장에 내가 동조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 생각을 하는 순간 저는 교도소 가야 됩니다. 자, 이게 좋은 법입니까?
그런 주관적인 의사가 있고 그런 주관적인 의사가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으면 당연히 처벌해야죠.
이게 법입니까? 자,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구십칠 년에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대남 선전이나 선동 등의 활동에 동조한다는 미필적 인식만으로도 처벌이 가능합니다. 이때 역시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한 학생의 판례입니다. 자, 이런 불안정한 법은 언제라도 남용될 염려가 있다는 거죠. 법은 언제나 엄격하고 일반적이고 누구한테나 평등하게 대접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국가보안법 어떻게 됐습니까? 자, 김지하 시인 아시죠, 다들? 김지하 시인 칠십 년대 초반에 오적이라는 담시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부패공화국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당신이 부패라고 이야기하는 건 과장한 것이고 북한의 주장과 똑같다. 그래서 처벌을 해버렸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자, 김대중 대통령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했습니다. 김근태 현직 보건복지부 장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했습니다. 자, 지금 조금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한나라당에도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받는 사람들이 세 분이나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과연 간첩입니까? 아니면 국가안보체제를 위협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북한과 내통하고 있는 겁니까? 자, 이렇게 불안정한 법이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이고 엄격하게 적용될 수 있는 형법체제, 기본 체제로 가자는 겁니다. 특별 체제로 가지 말고 저는.
최 의원님 말씀은 우리가 이름만 거명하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분들이 다 국가보안법으로 처벌했으니까 국가보안법은 악법이다. 아마 이런 논리이신 거고.
그런 논리는 아니죠. 왔다 갔다 한다 이거죠. 언제라도 상황에 따라서 악용하는.
그 당시 시대 상황과 그 사람들의 행위에 따라서 뭐 생각이 달라지면은 또 다른 생각을 하고 행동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처벌이 됐던 것이지, 이게 이제 그 사람들의 뭐 무슨 전 인격을 다 평가한 건 아니겠죠.
어, 좋은 말씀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대 상황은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시대가 변한 줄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되는 겁니다. 자, 방금 전에 대법원 판례가 논란이 됐는데 시대가 변한 줄 모릅니다. 아직도 대한민국 사회에 냉전 세력이 존재한 줄 알고 통일전선 세력에 동조하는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아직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 그분들만 알고 있는지, 그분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나서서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 세력이 있는데도 신고를 하지 않는다. 이건 무슨 죄입니까? 불고지죄입니다. 대법원 판사님들은 지금이라도 신고를 해주세요. 불고지죄를 벌기 위해서.
시대 상황이 자꾸 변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국가보안법 논쟁을 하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제가 어떤 토론회 나갔더니만 저보고 한나라당 국회의원은 공안검사 출신이다. 시청자가 바로 그렇게 단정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당연히 한나라당 국회의원 이꼴 공안검사고 한나라당 수호집단이다라는 이런 이제 폐지론자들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국민 대다수의 의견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린우리당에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국가보안법 폐지에 찬성하느냐 물으니까 십육 퍼센트만이 찬성한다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폐지에 반대한다고. 열린우리당 여론조사 결과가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다수의 여론조사 결과가 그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런 국민의 여론에 일치되는 헌법재판소의 결정, 대법원 판결을 수구 집단이다. 전혀 고민 없는 사람들의 의견이다.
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은 극히 소수의 의견을 일반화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네. 그 한나라당이 폐지해야 하는, 어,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에 대해서 그 이유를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우선은 이 국가 정체성과 관계되는 문제입니다. 우리 헌법에 보면은 한반도는 우리 대한민국 국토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한반도 일부에서 통치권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국가로서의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이런 인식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국가 안에 혹은 외부에 우리 국가의 체제를 전복하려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이런 행위를 집단적으로 고무한다든지 찬양한다든지 이런 행위를 처벌할 수 없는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네.
그, 그리고 이제 폐지할 경우에 이 집단 세력화돼가지고 혼란을 조성할 우려도 충분하다는 거죠.
예. 어, 지금 반론은 이제 계속 하실 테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조항을 짚어보면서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